세관에 기름칠 싹 해가지고 물건 뒤로 빼내고 이바다에서 해리를 제일 잘하잖아. 물건 확인. 현재 시간 00시 20분 공에서 제야. <laughs> 혹시 휠체어 탄 여자 <단회자> 보셨어요? 휠체어요. 나 우리 제이이 있지가. 좀이글럴라 이 무슨 일 생긴 거라고요? 그일 계속하다가는 곱게 땅에 머물진다. 이 끝하면 우리 모두 여기서 싹 뒤지는 거야. 살려주세요.